시사 이슈 몇 가지 한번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짚어보고 싶은 것은 지금 논란이 좀 일고 있죠. 교권 침해 문제가 있죠. 그죠? 교권 침해. 예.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수구 보수 쪽에서는 학생들에 대한 요 교육 헌장, 예, 교육 헌장이 나오면서 교권이 침해가 되기 시작했다 그런 주장들도 하는데, 우리가 시간을 거꾸로 이제 돌려서 놓고 보면 참 아쉬웠던 일 중에 하나가 우리 전교조 있지 않습니까? 전교조. 전교조의 역할이 상당히 굉장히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죠? 전교조 선생님들 참 고생도 많이 하시고 또 교단 내에서 학교 내에서 바른 교육을 위해서 가장 애쓰시는 분들 가운데, 물론 모든 선생님들도 그렇습니다만은 특히 이제 전교조 선생님들은 더욱더 큰 사명감을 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언젠가 한번 과거에 전교조라는 단체가 선생님도 직장인이다라는 관점에서 한번 스트라이크도 하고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기억나실 겁니다. 사실은 어떤 면에서 그 이전에 굉장히 어떤 존경받는 그룹으로서 전교조의 역할과 사회적인 역할을 감당할 때 많은 존경을 받고 했습니다만은, 그때 선생님들도 직업인이구나, 선생님들도 직장인이구나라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지만 그러한 단체 행동을 하고 했을 때부터 사실은 이제 많은 국민들이 부분적으로는 느낌이 좀 달랐지 않은가 하는 아쉬움이 좀 남아 있고요. 또 지금 그러한 문제는 사실 우리나라 교육의 문제에 있어서 지금 우리 사회 전반적인 학생들이 특히 왜 이렇게 됐을까라고 많은 자기감에 빠지게도 되지만 우리 사회 전반적인 흐름과도 상당히 맥이 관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부분적으로는 교육의 문제만으로 국한되는 건 아니라고 봐요, 저는. 우리 사회가 불의한 것, 이거는 합당하지 않은데, 합리적이지 않은데, 그런 것들이 막 그대로 통용되고 그대로 보여지는 것에 그대로 반영되는 거라고 봅니다. 어떻게 보면 그 학생 개개인보다도 그 집으로 들어갔을 때 그 집안의 문화하고도 굉장히 유사하고요. 또 더 나아가서는 그 집안을 구성하고 있는 사람들이 사회에서 하고 있는 것과도 굉장히 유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쭉 연결되었다고 봅니다. 이 나라의 정부도 마찬가지, 지금 집단도 마찬가지예요. 막 저런 횡포를 부리고 굉장히 불합리한 거를 막 억지로 바이든 날리면 해가면서 이거는 내가 들어봐도 아닌데, 학생들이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학생들이 들어봐도 뉴스로 이렇게 들어봐도 저거는 바이든으로 들리는데 막 정부가 이거는 날리면이야 믿어 라고 이제 강압적으로 하고 하는 이런 모든 문화가 그대로 투영되어서 맑고 맑은 아이들의 영혼까지도 잠식하지 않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무리한 추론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이들의 문제는 가정으로, 사회로, 그 다음 사회 집단으로 쭉 그대로 연결되어 있고 그것이 그대로 투영되고 반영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이 맞다고 보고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교권 침해 문제 한번 생각을 해봤고요. 네, 이러한 단호하게 그 부모들에 대한 책임 또한 단호하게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에 대해서는. 예. 그리고 또 두 번째 곡기로는 오송 지하차도 문제 있지 않습니까? 오송 지하차도의 문제, 제가 지난 시간에는 뭐 센서 문제를 말씀을 드렸지만 뭐 간략하게 다시 말씀드린다면은 반드시 센서가 있죠. 물이 차면 펌프가 가동이 되어서 펌프가 작동이 되면서 물을 퍼내는 배수 펌프로 나가야 되는데 그거를 넘어서는 시점, 이거는 펌프 자체의 펌프만으로 다 배출할 수 없다는 포인트까지 물이 차기 시작하면 바깥으로 센서가 연결돼서 반짝반짝하면서 차가 못 들어오도록. 예. 그래서 그때 처음 딱 시그널이 왔을 때에 들어가는 차들은 안전하게 갈 수 있는 수준에서 센서가 작동해서 못 들어오게 막는 것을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송 지하차도 문제에서 베테랑 수사 17명을 투입한다 그래요? 아, 그래, 좋습니다. 오송 지하 참사를 뭐 밝히기 위해서 베테랑 검사를 17명을 투입하든 20명을 투입하든 그거야 뭐 잘 수사를 하면 좋겠다 생각하는데, 뭔가 형평성의 문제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오송 지하차도 문제에서 저는 형평성의 문제 두 가지 점을 지적하고 싶은데, 첫째는 자, 우리 저 해병대 대원이 수색 중에 사망하는 일이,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물론 그 수색하던 군인이 이제 고유 업무 중에 국토방위도 있지만 또 이, 그죠? 예, 우리 국민들이 곤란에 처했을 때 도와주는 거 당연히 이제 군인들이 많이 하는데, 어떻게 안전벨트, 라이프 자켓도 입지 않고 가슴까지 차는 물에 투입한 그 지휘부, 예? 그죠? 지휘관. 그들의 잘못이 가장, 가장 크죠. 어떻게 보면은 그 지휘 상부 기관, 그 다음에 그거는 국방부, 뭐 상급기관, 그것도 나라의 한 부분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오송 지하차도의 피해자분들의 억울함도 말할 수 없습니다. 그 국가 시스템의 잘못에 의해서, 국가 시스템의 부실함에 의해서 정말 억울한 그런 죽음을 맞았습니다. 물론 우리 저기 해병대 대원에 대한 그 영결식 얼마나 뭐 거창하게 뭐 해주고 받아줬습니다. 보훈이라는 측면에서 예, 좋지만 우리 오송 지하차도의 참사로 돌아가신 분들의 과연 그렇게 우리가 그 관심을 갖는가 하는 측면에서 굉장히 좀 안타까운, 굉장히 더 억울하죠. 국가의 부실한 국가 시스템의 잘못에 의해서 그런 어떻게 차를 타고 지하도를 지났을 뿐인데 사망해야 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당한, 그런데 이거를 수사를 하는데 베테랑 검사 17명을 투입한다. 그래요. 좋습니다. 좋으면 그러면 김건희 로드게이트에 검사 몇 명 투입하겠습니까? 이거는 한 170명 투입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국가적인, 예? 이런, 게이트 사건에서는 검사를 과연 몇 명을 투입합니까? 형평성의 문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 오송 지하 참사 밝혀야 되지만 검사, 베테랑, 그것도 베테랑 검사 17명? 그러면 양평에는 한 170명은 투입해야 되겠네. 형평성의 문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걸 한번 또 짚어봤고요. 또 하나는 의문의 소포 문제. 이 의문의 소포가 지금 뉴스 한 꼭지를 꼬박꼬박 매일 장식하고 있습니다. 이 대전, 울산, 제주 전국에서 발견되는 의문의 소포를 보면서 저는 든 생각이 뭐냐면, 저러한 소포를 보내는 집단이 누구인지는 모르지만 목적이 있겠죠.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을 가진 저 집단이 왜 저렇게 할까를 이렇게 두고 보면, 돈 들여서 돈이 남아 돌아서 그냥 재미삼아 한다? 그건 모르겠어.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 목적의식을 본다면 지금 나타나는 현상을 놓고 보면 매일 아침, 점심, 저녁으로 매일 한 꼭지씩 뉴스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뉴스를. 그죠? 그럼 그냥 이슈를 이슈로 덮는다라고 했을 때 저기가 지금 이슈를 덮을 만한 사안은 아니지만 저거 계속 반복되면서 어느 순간 이거 또 그래. 근데 아직까지 피해는 없네 하는 수준에서 나중에 그것이 실제로 굉장히 심각한 사건으로 비화돼 보십시오. 예를 들면 진짜 별 생각 없이 열었는데 많은 사람이 희생을 당하거나 많은 사람한테 영향을 미치거나 갑자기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또 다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하게 된 일이 어느 순간 발생하게 된다면 그야말로 모든 이슈 샥 빨아들어가는 대형 사고가 되는 겁니다. 그죠? 모든 뉴스 매체를 싹 다 갈아엎을 겁니다. 여러 가지 가능성을 놓고 봐야 되는데, 주소는, 아유, 아쫑알님, 주소는 우리 모든 국민의 개개인의 주소는 이미 핸드폰 관련 그쪽 대리점이나 어디든 그쪽 싹 다 털려 나갔다고 보시면 돼요. 국민 대부분의 주소는 자기 주소 아닙니다. 다 털려서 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것이 범죄 집단이든 아니면 어떤 특정한 목적을 가진 집단이든 다 가져가서 무작위로 그래서 저것도 나중에 큰 덩어리로 턱 나오면 어떡하나. 또 있죠. 지금 이슈를 또 이슈로 덮기를 바라는 집단들은 또 계속 연예인들 또 마약 사건, 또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 파일 하나씩 뒤지면서 누구를 어떻게 할까, 그거 아마 생각하고 있을 가능성도 매우 높죠. 지금 양평 게이트로 인해서 점점 점점 더 깊어가는 그 게이트에 이 사람들은 계속해서 무언가를 만지작거리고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거기까지 시사 문제 몇 가지 짚어봤고요.